정말 대단합니다. 현장의 열기가 스튜디오에까지 활활 전해지는데요. 강다니엘 기자, 워너원의 타이틀곡 무대가 곧 공개된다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7월 17일부터 7월 27일까지 워너원의 데뷔 타이틀곡 투표가 진행되었는데요. 티저 영상에서 둘 중 어떤 노래가 좋냐는 워너원의 질문에 네가 더 좋다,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라며 티저 영상을 5조 5억 번 무한 반복했다고 하십니다. 타이틀곡 투표 결과 후보곡 Energetic과 활활 중 Energetic이 워너원의 데뷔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었고요. 잠시 후 바로 이 자리에서 Energetic의 놀라운 무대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우주팀에서 강다니엘 기자였습니다.
네, 강다니엘 기자 현장 소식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라이관린 앵커.
네.
요즘 워너원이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하죠?
네, 각종 광고와 화보, 로고로 공격의 스케줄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이해하고 계시죠?
프로듀스 101 연습생 때와 180도 다르진 모습의 워너원 멤버들. 하성우 기자가 집중 취재했어요.
잘생김에 옆에 잘생김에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11명의 훈훈한 청년들이 바로 요즘 광고계의 뉴페이스 모델 워너원입니다. 남자아이들의 필수 코스인 화장품 광고, 첫 배우들이 찍기로 유명한 맥주 광고에 이어 스포츠 의류, 과자, 게임, 모바일 앱, 그리고 교복 브랜드 모델이 되었습니다. 워너원의 멤버들의 과거와 현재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자, 박지훈. <laughs>